주산전나 하이브만 보면 기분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 밑에도 먹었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이브에 대한 부분 굉장한 어떤 불기둥에 대한 부분 기대할 수 있겠고, 형들아 이거 뭐죠? 어, 어, 삼팔 로스. 그래서 북한이 하, 함경남도 신포조선소에서 잠수함 발사 탄소미사일 에스엘비엠의 추가 어, 실험 발사 준비를 하는 활동이 포착됐다는 어, 그런 어떤 부분. 어, 이런 어떤 뭐 포착이야 뭐 근데 실제적으로는 뭐 또 음, 안 쏘아 올리고, 그래서 북한은 뭐 보면 예상치 않게 막 미사일 쌓아 올리고 하지 뭐 어, 예고되게 쌓아 올리지는 않더라고요 지금까지. 음. 우리는 근데 뭐 실험 발사한다고 해서 뭐 별다른 그런 어떤 동요는 없죠. 뭐 늘상 있는 일이어서. 그래서 자, 연기금들의 어떤 순매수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thank you한, 그래서 연기금들에게 형들에게 정말 어떤 배만 때리지 말고 어, 비티에스 선배님들의 그러한 어떤 오프라인의 엄청난 그러한 어떤 수익금에 대한 부분을 기대해 보시라. 어, 그렇게 해서 배만 때리지 마라. 음, 그런 어떤 점을 얘기해 줬죠. 그래서 어, 좋습니다. 어, 일별 상황에 대한 부분, 어, 기관과 외국인 프로그램 잡에서 십육 점 일육이 되는 어, 그런 어떤 부분에서 정말 어떤 어, 이제는 어, 정말 어떤 with 코로나 시대에 에, 정말 어떤 어, 그동안에 에, 정말 눌려 있었던 그 수요 폭발, 정말 어떤 팬덤층, 우리 어떤 비티에스 선배님들의 아미의 어떤 그 어떤 그 콘서트에서의 함성을 우리가 지금 어, 생각하고 있는 어, 그런 어떤 상황 아닙니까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신규 확진자에 대한 부분, 오, 정말 어떤 지역, 지역 이천팔십구 명, 해외는 열세 명, 그래서 사망자가 열세 명에서 총 어, 이천팔백삼십 명 할로윈 여파로 증가 가능성이 있는. 아, 그래서 뭐 꼭 할로윈을 꼭 할 필요는 뭐 하여튼 뭐 참 보면 코로나가 참 심각하죠 보면. 근데 앞으로 with 코로나 단계적인 일상의 회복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좀 계속적으로 좀 이렇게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요. 군에서도 정말 어떤 정말 어떤 우리 국방부 정말 군인 장병 여러분들 진짜 외출 휴가 외박 면회 정말 하고 싶었는데 단기적으로 좀 완화하는 어, 그런 어떤 부분을 이렇게 보여주면서 어, 좋습니다. 보면 음, 그렇게 해서 어, 여가 심리, 예, 이런 어떤 부분, 국내 여행 소비 칠십 퍼센트 관광 활성화 위한 공유 숙박의 활성화 필요하다. 뭐 이렇게 해서 어, 이거, 어, 단기적인 일상, 일상을 이렇게 복귀하는 그런 어떤 모습 어, 굉장하죠 보면. 예, 이렇게 해서 뭐 어, 굉장히 뭐 어, 잘 진행되고 있어요 보면. 그래서 우리 어, 비티에스 선배님들 정말 어떤 어, 어, 그, 그 콘서트 준비 중인 어, 그런 어떤 부분 어, 굉장합니다 보면. 그래서 자 보면요, 어, 비티에스 콜드플레이 My Universe, 그래서 영국의 싱글 차트 칠 위, 그래서 My Universe의 영국 싱글 차트 칠 위, 블랙핑크 리사 어, 머니 여덟 단계 뛰어넘는 사십육 위의 역주행이다. 그래서 그룹 어, 비티에스 선배님과 밴드 어, 콜드플레이어가 협업한 노래 어, My Universe가 영국 오프닝 싱글 차트 백에서 전주보다 이 위 하락한 칠 위를 기록한, 와, 칠 위, 오 위 뭐 대단하죠 보면. 어, 그렇게 해서 공개된 차트에 따르면 마니, My Universe는 발매 오 주 때 톱 이십에 안착하는 오, 그런 익사이팅한 안착이 있지 않았습니까 보면. 어, 그렇게 해서 My Universe는 지난 이십사 일 발매 후 이 차트는 삼 위로 진입해서 십이 위, 십오 위, 오 위를 기록한, 그래서 이 노래는 세계에서 가장 큰 팬덤을 거느린 어, 비티에스 선배님과 상업적으로 가장 성공한 밴드 가운데 하나로 꼽히는 콜드플레이가 손을 잡아 큰 하, 화제를 모은, 콜드플레이가 먼저 함께 하자고 하지 않았을 거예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 곡에서 방탄소년단의 어떤 멤버들이 직접 쓴 한국어 가사도 실렸던 이런 어떤 뭐, 뭐, 어, 굉장하죠 법이에요. 어, 이렇게 해서 지금 엄청납니다 보면. 야, 하이브가 실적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잘 나올 것 같은데 보면. 음. 내년도 벌써 어, 삼천육백육십이억 원 전망하잖아요. 보면 실적은 뭐 거의 뭐 따놓은 당상이지 보면, 어, 당근이지 보면, 어, 이런 어떤 부분. 자, 그리고 항상 투자란 형들아, 어, 결국엔 템플턴 형이 얘기했던 모두가 부정적일 때, 모두가 안 된다 안 된다 할 때 오히려 더 기회가 되었던 그 순간들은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정말 과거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가 없듯이 과거를 잊은 주식쟁이에게 미래가 없습니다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이때가 진짜 힘들었잖아 보면. 이때가 진짜 아, 아, 저 주인인데 살려주세요. 환불해주세요. 하지만 존버할 거예요. 주식황소가 존버해요. 뭐 이렇게 해서 좀 존버했었던. 음, 잘하셨어요. 정말 그 마음고생이야 얼마나 심했겠습니까. 예, 주식이라는 게 이게 마음고생이 많거든요 보면. 음.
누가 마음고생을 대신해 주지 않죠. 음, 갑자기 슬퍼지네. 음, 우리, 우리 뭐 동물 친구도 한번 보죠. 뭐. 예, 그렇게 해서 정말 우리 동, 동학군들 서로 위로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보면 어. 어, 주식황소 위로하면서 살자. 우리 다 힘내자. 우리 시장에서 생존하자. 뭐 이렇게 뭐 이런 또 봐봐. 음. 우리가 다 생존하면서 항상 주식시장에서 성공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됩니다. 보면. 음. 뭐 시장을 이기는 게 얼마나 힘드냐면요, 형들아. 보면 저 시장을 이기는 게 힘드나? 어, 쉬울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보면. 음. 근데 코스피가 뭐, 어, 뭐 일 퍼센트 오르면 시장을 이기면 일 점 오, 어, 수익 내면, 어, 시장을 이긴 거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면 코스피가 삼십육 년 동안 백에서 시작해서 한 삼십 배 정도 올랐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삼십육 년이 지나서 우리가 삼십 배보다, 그러니까 삼천 배보다 어, 더 많은 수익을 거둬야 되는데 이게 쉽지 않다는 거죠. 보면. 음. 생각해보면 그렇긴 해요. 보면. 그쵸. 삼천 배. 와, 삼천 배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아니죠. 그런 어떤 부분. 음, 대단합니다. 어, 삼십 배. 코스피가 삼십 배였다고 하면 삼십육 년 전에 만약에 일억에, 일억에 투자했으면 한 삼십억 정도 되는 그런 어떤 부분. 천만 원 투자했으면 삼억 정도 되는. 음. 아무튼 에, 그런 어떤 부분이 되네요. 보면. 어, 근데 물가 상승률에 비하면 음, 또 그렇기도 하네요. 보면. 어, 꼭, 어, 물가보다 더 오른 것 같진 않은데. 음. 자, 아무튼 요 부분 대단합니다. 자, 라구나 인베스트먼트 대표가 벤처 캐피탈 브이씨 업계에서 스타 시-, 심사역이었다. 그래서 한국 투자 파트너스의 심사역으로 근무한. 그래서 카카오 이천십일 년 카카오 초기에 투자해 천문학적인 수익을 낸 것으로 잘 알려졌다. 그래서 당시 카카오의 기업 가치는 이천이백억 원에 불과했다. 현재 시가총액 오십칠조. 야, 영 점 사. 야, 우리 영호형 대, 대박인데. 그래서 박 대표는 카카오 외에도 검은 사막 개발사 펄어비스와 카카오 게임즈, 야, 더블유 게임즈의 게임 업체들과 카카오 모빌리티에 인수된 내비게이션, 어, 개발사 로행론의 등에 초기 투자하면서 심사역으로서 탄탄대로를 겪었다. 그래서 게임 업체 네 시 삼십삼 분, 어, 씨이오로 영입됐으며 조이스틱 씨이오를 거쳐서 이천십팔 년 어, 마라구나 인베스트먼트를 창업해 다시 벤처 capitalist로 돌아왔던 이런 어떤 뭐, 요 영호형 대단하네 보면.
창업한 지 삼 년도 안 돼 열네 개 벤처 팬, 어, 펀드를 만들어서 천, 천오백억 원의 자산을 운영하는, 요, 대단하네. 그래서 박 대표는 요즘 컨텐츠 투자에 푹 빠졌다. 그래서 비티에스 소속사 하이브의 사외이사로 활동 중인 그는, 요, 사외이사까지 활동 중이네. 그래서 이른바 K 컨텐츠의 전성기는 향후 십 년은 지속될 것으로 이렇게 봤다. 그래서 왜 컨텐츠 투자에 주력하고 있냐. 지금 전 세계적으로 더 많은 컨텐츠를 필요로 하는 시대다. 그래서 어, 에이아이와 로봇이 발달하며 인간의 노동력이 점점 불필요해지고 있다. 그러면 남은 시간에 무엇을 하겠냐? 어, 그렇네요. 남은 시간에 도대체 무엇을 하겠냐? 컨텐츠를 소비하며 어, 놀 수밖에 없다. 그래서 자율주행 기술이 발전하면 자동차 안에서도 게임을 하고 어, 드라마를 보는 컨텐츠를 소비할 것. 야, 이런 어떤 얘기, 자동차 안에서 컨텐츠 소비할 것이라는 그런 얘기는 좀 많이 봤는데, 어, 진짜 미래 세상은 그렇게 되겠죠. 그러면 다양한 기기가 발전하면 여러 공간에 콘텐츠를 지는 게 가능하고 콘텐츠의 시공간이 확장된다. 야, 정말 어떤 어떤 대단한 그러던 부분, 어, 그러면서 앞으로 비티에스 선배님의 열풍, 그런 어떤 부분이면 주가가 더할 수 있겠는데, 뭐, 오, 오십만 원 넘겠다, 보면. 연들아, 파이팅 합시다. 컨텐츠의 시대가 옵니다. 그런 뜻 말씀드릴게요. 자, 음, 알게 좀 뭐 이렇게 하시고, 조금 더 크게 알림 설정까지 하셨던 분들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